잠잠했던 군포시에서 무더기로 확진자가 나오면서 안양권역의 긴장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의왕시에 거주하는 확진자의 경우 자녀 2명도 지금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요. 취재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호 기자, 지금 군포시 당정동에 있는 페인트 도매업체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네.
확진자 4명이 나왔는데요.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 감염이 처음 확인된 것은 이 업체 사장인 50대 남성이었습니다. 군포시의 1번 확진자가 되는 건데요. 거주지는 인천 청라 지역이고요. 주로 자기 차를 타고 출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 증상이 나타난 건 3월 1일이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3월 2일과 4일에 군포지샘병원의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았고 3월 5일 오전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함께 근무했던 근로자들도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총 3명으로 이들이 군포시의 2번, 3번, 4번 확진자가 되는 겁니다. 군포시 2, 3, 4번 확진자들의 거주지는 의왕과 군포, 용인인데요. 현재 이천과 안성의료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네, 현재 가장 먼저 확인된 1번 확진자에 대한 정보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동선부터 알려주시죠.
네, 군포시가 2월 29일부터 3월 4일까지의 동선을 공개를 했는데요. 2월 29일엔 신촌 세브란스 병원과 인천시에 소재하고 있는 음식점을 방문을 했고 3월 1일에는 인천의 아이스크림 전문점을 잠시 갔다 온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제 2월 29일과 3월 1일이 토요일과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군포시 쪽으로 이렇게 출근을 한 것은 아닌 것으로 이렇게 밝혀졌고요. 3월 2일부터 이제 군포시로 출근을 했는데 출근 전에 지샘병원의 선별진료소에 들려가지고 검사를 받고 인근에 있는 샘우리약국에서 약을 받아갔습니다. 회사에 간 후에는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인근의 식당도 방문을 했고요. 3월 3일에는 회사 인근의 또 같은 식당에서 또 식사를 또 하기도 했습니다. 3월 3일 오후에는 의왕시에 있는 거래처에 들려서 그쪽에 이제 관계자들과 함께 회의도 좀 진행을 했고요. 3월 4일에 지샘병원 선별진료소를 다시 찾아가서 검사를 받았고 그 앞에 있는 샘정문 약국에서 약을 지었습니다.
지금 이 1번 확진자 같은 경우에 동선이 지금 꽤나 지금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추가 감염으로 이어지진 않을까 지금 우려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정말 우려가 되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군포시에 거주하는 3번 확진자의 동선도 나왔죠.
네, 지금 이제 3번 확진자의 동선이 지금 방금 전에 이제 좀 발표가 됐는데요. 그 3번 제1병원에 좀 호흡기 증상이 있어가지고 그 3월 2일에 방문을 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인근에는 약국에서 이제 약을 짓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좀 필요한 화장품이 있어서 화장품 판매점에도 들린 것으로 이렇게 좀 확인이 됐는데, 다행히 이분은 이제 그 정도 3월 2일 날 움직이신 거 외에는 그냥 회사와 집, 그리고 아까 이제 그 1번 확진자와 같이 식당, 같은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신 것, 그 정도가 있고, 뭐 3월 5일 날 이제 LPG 충전소에 들려서 이제 차에 이제 주유를 좀 하신 부분, 뭐 그 정도 외에는 일단은 그 동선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1번 확진자보다는 좀 동선이 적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다행이네요. 군포시 1번 확진자의 감염 경로가 궁금해지는데 신천지를 방문했다거나 아니면 대구에 방문한 적이 있나요?
지금 일단 신천지 교인은 아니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 중에 뭐 신천지 교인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대구에 다녀온 적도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 그 대구에 다녀온 사람과 접촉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뭐 감염이 될 만한 어떤 뚜렷한 이유가 지금 있는 게 아니잖아요. 때문에 이제 우리 지역에서 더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건데, 지금으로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지역사회 감염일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런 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 이제 군포시 뿐만 아니라 더 넓게는 안양권역 전체에 그 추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이야기거든요. 이 감염 원인이 정확히 있으면은 그 원인을 찾아가면 되는 건데, 지금 이거는 원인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원인이 지금 이 안양권역에 있는지를 모르는 거기 때문에 더 걱정이 많은 거라서 지금 시청이며 뭐 방역당국이며 촉각을 아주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확진자가 훨씬 늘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의왕시에 거주하는 군포시 4번 확진자의 경우에는 지금 가족들도 감염이 됐다고요.
네, 지금 군포시의 4번 확진자는 의왕시 오전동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시어머니와 남편 그리고 자녀 셋 이렇게 함께 살고 있습니다. 가족 5명에 대해서 검체 검사를 했는데 3명은 음성이 나왔고요. 자녀 2명이 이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잠시 김상돈 의왕시장의 발표를 좀 들어보시죠.
A씨 가족 구성원은 5명이며 시어머니와 남편, 자녀 3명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가족 모두 자가격리 후 검체 결과를 한 결과 자녀 2명이 양성 판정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A씨는 안성의료원으로 이송되었으며 양성 판정받은 2명의 자녀는 병상 배정을 받기 위해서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확진 판정을 받은 자녀 두 분은 이제 의왕시의 1번, 2번 확진자가 된 겁니다. 그리고 용인시에 거주하는 또 확진자가 있거든요. 군포시 확진자, 군포의 그 당정동 페인트 도매업체에서 근무했던 분 중에 용인시에 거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도 또 자녀 두 분이 또 확진 판정을 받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용인시의 자녀 두 분은 용인시의 13번, 14번 확진자가 됐습니다. 지금 군포시의 1번 확진자를 제외한 나머지 확진자들의 동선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계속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양권역에서 한꺼번에 6명의 확진자가 지금 나온 거거든요. 그 시민들께서는 외출을 좀 자제하시고요. 개인 위생에 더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재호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